지금부터 제정신이 아닌 엄청난 병맛 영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화를 끝까지 볼 수 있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그 어떤 고난과 역경을 아주 쉽게 헤쳐나갈 수 있을 겁니다. 시골 구석탱이에 있는 메이드 카페에서 일을 하는 타마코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아주 투철한 직업 정신으로 손님들을 주인님으로 모시고 있었죠.
お帰りなさいませ、ご主人様。
이것들이 아주 그냥 꼴값을 떨고 있네요. 오타쿠들은 이런 타마코를 보고 아주 환장을 하고 있습니다. 추잡스러운 오타쿠들을 뒤로하고 그녀가 퇴근을 하려고 하는 이때 난데없이 들어오는 가게 사장놈. 그가 말하길 부점장이라는 놈이 가게 돈을 들고 튀어서 이 가게는 바로 망하게 되고 타마코는 하루아침에 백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충격을 받은 타마코는 가게 유니폼을 입고 그대로 퇴근을 하는 이상한 짓거리를 선보입니다. 그 와중에 배가 고픈 타마코. 그녀는 일단 살아보고자 근처 라멘 가게에 가서 빈속에 맥주부터 처마십니다.
はい、どうぞ。
그리고 눈물 젖은 라멘을 꾸역꾸역 먹기 시작하는 타마코. 그렇게 술과 라멘을 다 먹은 그녀는 계산도 안 하고 난데없이 처자기 시작합니다. 저거 남의 가게에서 진짜 상 또라이네요. 가게 직원은 그녀를 깨워보려고 하지만
お客さん、起きてください。もう店閉めますよ。
그녀는 돈 내기 싫어서 자는 척 개수작을 부립니다. 그녀를 함부로 건들면 큰일 날 거라는 걸 직감한 직원은 대놓고 그녀를 재워주기 시작합니다. 다음날 이 사실을 알게 된 가게 사장님은 화를 내면서 그녀를 쫓아내려고 합니다.
代金だけもらって帰ってもらえ。
하지만 그녀는 드럽게 뻔뻔하게도 땡전 한 푼 없었죠. 애초에 돈이 없이 맥주와 라멘을 처먹고 버팅기다가 잠까지 잔 거였습니다. 저가시나 진짜 제정신이 아닌 것 같네요. 돈이 없기에 결국 이 가게에서 일을 시작하게 된 그녀. 어찌 보면 이건 백수가 된 그녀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치밀하게 작전을 짠 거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일을 시작한 후로 이 가게의 손님은 나날이 늘어나게 됩니다.
お待たせしました。はい、ご注文お決まりですか？はい。おとっため一丁です。
어느덧 시간은 한 달이 흘렀습니다. 술도 못 마시는 그녀는 꽐라가 되어서 이들의 과거를 캐묻게 되고,
ところで、なんでお二人はこのお店を始めたんですか？
이 둘은 형제인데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라멘집을 오픈한 거였죠.
あ、それで、僕たち兄弟がその味を引き継いだっつって。
タマちゃん。
아니, 저가시나는 지가 물어보고 그보다 술만 처먹으면 아주 그냥 진상이네요.
すごく感動して。
다음날 똑같이 술을 먹었는데 지 혼자만 지각을 하는 그녀.
すみません。寝坊しました。
이 영화의 스토리가 너무 그녀 위주로 흘러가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은 동생은 형에게 이상한 개 쌉소리를 지껄입니다.
兄ちゃん、俺ちょっと旅に出る。
내용인 즉슨 가게를 째고 여행을 빙자해서 황금 밀가루를 찾아오겠다고 한 거죠.
黄金の小麦粉探してみようと思うんだ。
이게 갑자기 뭔 스토리인지 모르겠는데 황금 밀가루를 가지고 와서 형과 라멘 승부를 하자고 하는 동생.
樹海だか ら命 がけで見つけてくる。俺、そ れで最高のラーメン作るから、兄ちゃん勝負してよ。勝負？そう、ラーメン勝負。
그리고 이 승부에서 이긴 사람이 바로 타마코를 차지하는 거였습니다.
負けた方はタマちゃんのこと諦めようね。
ちょっとコウジ君。
당사자인 타마코의 의견은 듣지도 않고 지들끼리 이상한 대결을 펼치련 이때 옆에 있던 손님이 갑자기 지가 심판을 하겠다고
何言 ってるの、コウジ君。そんなことしな いで。第一。
その勝負、ぜひ私にも立ち会わせてもらおうか。
합니다. 이게 대체 뭔 짓거리인지 모르겠는데 이 손님은 타마코가 전에 일했던 메이드 카페의 사장님이었네요. 뭔 놈의 영화가 이따위 스토리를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장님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간호사 찻집을 오픈했다고 합니다.
でもその後一念発起してナース喫茶ってやつ始めたら、
お大事にね、患者さん。
これで一番兄弟ラーメ ンバトルなんて悪くないんじゃないの？
간호사 찻집이고 나발이고 이 사장놈은 형제들의 라면 승부에서 둘 다 마탱이가 없으면 자기가 타마코를 차지하겠다고 하네요.
ん？どっちも美味しくなか ったらその時はタマちゃんは僕のものかななんちゃって。
아니, 어떻게 이 영화는 제정신인 애들이 왜 단 한 명도 없는 걸까요? 그렇게 동생은 지 혼자 황금 밀가루를 찾는답시고 동네를 어슬렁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난데없이 등장하는 오리 한 마리. 이제 하다하다 이 영화는 오리까지 나오네요. 하지만 이 오리는 보통 오리가 아니었습니다. 오리의 등짝에는 동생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황금 밀이 붙어 있었죠.
これはまさか。おい、これどこにあったんだよ、おい。なあ、教えてくれよ。
심지어 이 오리는 이 영화에 출연한 배우들보다 연기를 더 잘했습니다. 그렇게 난데없이 나타난 오리 덕분에 동생놈은 황금밀을 손쉽게 찾아서 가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コウジ君。
하다하다 이제 오리가 먹방하는 거를 보여주는 이 영화. 이런 오리를 뒤로하고 형제들은 가만히 있는 타마코를 걸고 본격적인 라멘 대결을 시작하게 됩니다.
よーい始め。
형은 국물에 집중한 라면을, 그리고 동생은 면에 집중한 라면을 끓이게 됩니다.
これはまたシンプルなラーメンだね。
俺のラーメンはスープが命です。余計なものは一切排除して、純粋な味になってると思います。
これは濃厚で深い味わい。
次は僕の番だね。とりあえず麺から食べてみてよ。びっくりするから。
君、これはもしや。
苦労したよ。こいつを手なずけるのは。
これは驚いた。
ねえ、タマちゃんどうなの？どっちが美味しい？
하지만 이 둘의 라멘은 어딘가 조금 부족했죠.
選べない。選べないよ。
確かに両者甲乙つけがたい。しかしそれぞれに何か物足りないような気がするな。
아니나 다를까 뻔한 스토리답게 형의 국물과 동생의 면을 합쳐서 최강의 라멘을 만들어낸 이들.
工事の麺と 俺のスー プを合わせたもんです。
今まさに君たちはおやっさんの味を超えた。
이제 라멘의 맛에 집중을 하려는 이때 난데없이 간호사 찻집의 직원이 등장하게 되고, 이게 뭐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는데 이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갑자기 처웃기 시작합니다.
兄弟力を合わせて。
두 형제의 힘으로 완벽한 라멘을 만들 수 있게 되자 이제 본인이 필요 없다고 느낀 타마코는 홀연히 이 가게를 떠나게 됩니다. 갑자기 스토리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이 영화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오리라는 걸 강조하며 이 망할 영화는 이렇게 근본 없이 끝이 납니다. 제가 들려드리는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타마코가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오리가 주인공인 이 영화는 2006년도에 만들어진 재패니스 식객열전 라멘걸이라는 영화입니다. 일본에서 이 영화의 홍보 문구를 절대 미각을 가진 라멘걸이라고 홍보를 했는데 정말 기도 안 차네요. 더 기도 안 차는 건 이 영화는 2008년도에 국내에서 개봉을 했습니다. 제목 앞에 재패니스 식객열전이라는 문구가 붙어있는 건 이 영화가 바로 시리즈 영화이기 때문이죠. 일본을 대표하는 5가지 음식을 재패니스 식객열전이라는 이름하에 라멘걸, 카레걸, 소바걸, 스시걸, 야키니쿠걸 이렇게 총 5편의 영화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순차적으로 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화를 만든 제정신이 아닌 감독은 바로 조조 히데오라는 감독입니다. 조조 히데오 감독은 이런 B급 병맛 영화를 전문으로 만드는 감독으로 일본에서는 아주 유명한 감독입니다. 조금 아쉬운 건 이 영화의 감독은 오랜 시간 동안 병맛 영화의 특유의 연출력을 키운 후 비교적 최근인 2020년대 들어서 정상적인 영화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그의 특유의 B급 병맛 영화를 기다리는 팬들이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네요. 아참, 재패니스 식객열전 시리즈에는 오리가 꾸준히 나옵니다. 그 이유는 조조 히데오 감독이 오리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의 SNS 메인 사진도 바로 오리입니다. 말도 안 되는 스토리를 억지로 전개해서 여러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었던 영화 재패니스 식객열전 라멘걸이었습니다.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아싸 가오리!